예, 역시 그 원로, 정계 원로이신 우리 이해창 대표님 말씀이 타당하고 맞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 김동철 간사님께서도 걱정하는 바 저 모르는 바 아닙니다. 또 이번에 그 외교부 장관의 불미스러운 사퇴는 온 국민이 모두 주시하고 있습니다.
계속 논의하시면
그렇지만 이때까지 우리 외교안보통일위원회의 관례에 따라 여기 나오신 국무위원들 및 산하단체장은 선서 없이도 늘 바른 말을, 바른 정언을 해왔기 때문에 우리 상임위원회에 전례가 없습니다.
나중에.
선서는. 그래서 우리 김동철 간사께서 양해하신다면 선서 없이 그냥 그 관례대로 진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위원장께서 여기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지어주시고 이 일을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.
네.